네, 안녕하세요. 단타개미박씨입니다. 어, 이제 어떤 분께서 요 체결 미니, 지금 미니 체결창이죠. 여기서 이렇게 어, 어느 정도 특정 이상 양이 되는 거에서 이렇게 체크가 되는 거를 여쭤보셔가지고 요거 이제 설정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기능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종합 환경 설정 클릭을 하시면 여기 밑으로 보시면 이제 특정 체결량 설정 이란 게 있습니다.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해주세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사용 안함이 돼 있을 텐데 사용을 하시고, 체결량 저는 이제 이천 주 이상으로만 했고요. 그리고 뭐 천 원 이하 종목에서는 순간 거래 대금이 오십만 원 이상, 뭐 만 원에서는 뭐 오백만 원, 오만 원에서는 뭐 천만 원 이렇게 발생할 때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어, 설정을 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살구색인가요? 네, 이렇게 하시면, 하시면 이제 뭐 살구색 같지가 않네, 그죠? 자, 또 이렇게, 어, 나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노란색이 잘 눈에 띄니까, 음, 다시 여기서 설정 가셔가지고 너무 노란색은 또 약간 좀 진한, 너무 밝은 느낌? 네, 다른 거 볼까요? 네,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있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기능에서 종합 환경 설정 가신 다음에 어, 특정 체결량 설정에서 내가 원하는 그런 금액을 써주시고 색깔도 이렇게 딱 설정을 해주시면 아주 보기 좋게 바뀐다는 거. 간단한 게 이제 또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모르시기 때문에 보시고 이제 조금이라도 이렇게 도움이 어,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